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제 챗 GPT가 나온 지 2년 정도 됐는데 이제 벌써 얘는 멍청한 수준이 됐고, 빅테크가 이제 다음 먹거리로 준비하고 본격적으로 출시하고 있는 게 이제 AI 에이전트라는 건데요. 야, 이거 좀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AI 에이전트. 뭐 말만 들었을 땐 좀 와닿지 않으실 텐데, 자, 여기 보시면 일단 마이크로소프트가 AI 에이전트라는 걸 맛보기를 공개해서 지금 화제인데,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이제는 챗 GPT 수준을 넘어서 제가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일을 해주는 AI가 바로 AI 에이전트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벌써 이제 컴퓨터 앞에 AI가 앉아있죠. 예를 들면 AI 에이전트가 저 대신에 일요일 8시에 소몽 라이브를 시청하면서 주요 내용들을 좀 정리해줍니다. 알아서. 제가 시킨 것도 아니에요. 제 패턴을 분석하고 얘가 알아서 이 인간은 소몽 라이브를 매주 8시에 시청하면서 요약도 하지, 주식 투자 공부하지, 그리고 그 다음 주에 또 스케줄 같은 거 요약해서 업무에 참고하던 습관이 있던데 그것도 이제 메일로 보내둬야지 하면서 자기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이제 2단계까지 올라오는 게 AI 에이전트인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이제 이거 도달했다고 공개하겠다고 맛보기를 선포한 겁니다. 보여준 거고요. 11월 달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연례 행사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본격 공개하겠다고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챗 GPT는 인간이 시켜야만 하는 단계인데요. 저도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도 이 자료 만들 때 옆에다가 챗 GPT 켜놨거든요. 그래서 챗 GPT한테 뭐 이거 팩트 체크 해줘, 마이크로소프트가 연례 행사가 언제지 검색해줘, 샘 알트만이 2025년에 AI 에이전트라고 한 게 맞아? 출처 밝혀줘, 뭐 이런 것들 제가 물어봐야지 알려주거든요. 제가 물어본 거 이상으로 답변을 해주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AI 에이전트는 제가 물어보지 않아도 알아서 그 다음 단계까지 이 사람이 아, 이거 뭘 원하겠구나를 알아서 하는 챗 GPT의 다음 단계를 의미하는 게 이제 AI 에이전트다. 그래가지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예시를 든 거는 사람 대신 이메일 요약해주고 알아서 뭐 각종 사무 업무 해주고, 사람 대신 물건 주문해주고, 뭐 스케줄 관리 같은 거 해주고, 일상생활까지도 도움이 되는 게 점점 이제 확대될 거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샘 알트만은 실제로 내년이 AI 에이전트의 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 이제 이게 이 키워드가 정말 많이 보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오늘 같이 봐두셨다가 이제 앞으로 많이 들으실 때 아, 요거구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투자 아이디어로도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본격적으로. 그래서 샘 알트만이 이런 말을 했어요. 현재 챗 GPT는 우리가 개발했지만 되게 멍청한 수준이다. 이미 다음 단계인 AI 에이전트를 개발했다. 그래서 내부 시연도 진행을 했다. 어떤 정도냐면요. 샘 알트만이 느꼈을 때 AI 에이전트가 내 인생 전체 모든 대화를 다 알고 있고 내가 보내고 주고받았던 이메일도 알고 있는 매우 유능한 동료 느낌이다. 특히 챗 GPT랑은 차별점은 스스로 진화한다는 것이 차별점이다. 무섭지 않나요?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이제 나중에 개인정보 문제가 많이 이슈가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그만큼 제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고 있으니까 제가 시키지 않아도 제 대신에 뭔가를 할 정도의 AI 에이전트가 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샘 알트만은 이제 수많은 AI 에이전트들이 이렇게 지금 사람이 앉아 있는 게 아니고요. AI끼리 서로 대화하고 주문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제가 채용한 AI 에이전트랑 구독자 여러분들이 채용한 AI 에이전트랑 서로 대화하고 저는 그냥 전달받고 약간 이럴 수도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 라이브 직접 켜서 듣고 계시지만은 나중에는 구독자 여러분들은 딴 일 하시고 어디 여행 가 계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심어놓은 AI 에이전트가 제 방송 본 다음에 질문도 하고 대화도 하고 하다가 이제 그 요약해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알아서 이제 그렇게 하는 세상이 올 수도 있고, 저도 이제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이 제가 앉아있는 것 같지만 제가 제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몽키의 얼굴하고 목소리를 그대로 카피한 제가 AI 에이전트를 여기 심어놓고 저는 이제 여행 다니면서 <laughs> 놀면서 알아서 제 라이브 방송해라. 네가 자료 준비하고 내가 라이브 한 5년째 하고 있는 거 그 데이터 분석해가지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뭘 좋아할지 어떤 질문이 나올지 네가 바로바로 대답해라. AI 소몽 에이전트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 시대가 이제 벌써 내년부터 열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부적으로 오픈AI가 시연을 했는데 이미 이제 알아서 때 되면 음식 주문해주고, 그러니까 이제 이 인간들이 이때쯤에 배가 고팠지, 이때쯤에 이걸 많이 시켜 먹던데 하고 음식 주문 배달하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업무 하다가 막히면은 이제 못하겠다가 아니고 웹사이트에 찾아서 스스로 해결하고 스스로 진화하는 겁니다. 거의 터미네이터입니다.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제 샘 알트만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식으로 이미 내부에 활용 중이다. 지금 기술 다 나왔는데 타이밍만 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무섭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이제 빅테크 다음 먹거리로 AI 에이전트가 AI의 킬러 컨텐츠가 될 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 시대가 열리면서 앱의 시대가 열렸잖아요. 어플리케이션. 지금은 앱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근데 스마트폰 처음 나왔을 때 앱 이런 거 어려워하시는 분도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스마트폰 다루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앱 다운로드 받으세요 그러면 앱이 뭐예요? 이러시는 분도 있었는데 지금 말 그대로 이제 AI 에이전트가 그런 역할을 할 거라는 얘기를 합니다. 제가 그래서 다시 좀 떠올랐던 얘기가 요겁니다. 빌 게이츠가 작년에 이런 예언을 했거든요. AI 에이전트가 완성되면 이제 아마존하고 구글은 끝이다. 그래서 제가 너무 충격적이어가지고 그때 기사를 저장해놨다가, 근데 AI 에이전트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솔직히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별로. 근데 오늘 이제 다시 한번 제가 최근에 기술들을 보니까 앞서 설명해드린 것처럼 야, 이제 AI가 이제 알아서 할 수 있는 기술이 점점 다가오는 것 같다. 그래서 와닿아서 다시 한번 읽어보니까 이제 지금 우리가 물건을 주문할 때 아마존이나 우리나라로 치면 네이버 스토어나 쿠팡에 들어가셔가지고 최저가 비교한 다음에 댓글도 보고 평점 보고 물건 주문하시잖아요. 근데 그 작업 자체를 AI 에이전트가 이제 해주는 겁니다. 제가 시키지 않아도 제가 했던 패턴을 인식해가지고 아, 소수몽키는 뭐 최저가 비교하고 쿠팡에 들어가고 뭐 네이버 스토어, 아마존 들어가서 비교 꼼꼼히 해본 다음에 평점도 한번 보고 최저 평점, 최고 평점 한번 리뷰도 읽어본 다음에 주문을 했었지. 그걸 얘가 다 그냥 알아서 해주는 겁니다. 때 되면. 그러면 이제 아마존에 접속할 필요가 없다라고 빌 게이츠가 말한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구글 같은 검색 사이트에 인간이 접속할 필요도 사라진다. 그냥 AI 에이전트가 궁금한 거 다 알아서 웹사이트 같은 기능을 해줄 테니까. 그래서 빌 게이츠의 예언이 작년 1년 반 전에 이미 아마존 구글이 끝난다라고까지 경고를 했었습니다. 야, 무섭죠? 저도 이때는 뭔 소리야, 또 이상한 소리 하나 했는데 조금은 와닿습니다. 그럴 수 있겠다. 물론 이게 진짜 아마존 구글이 끝나는 게 아니고 그런 식의 세상의 변화가 올 수도 있겠다. 이런 거죠. 한번 같이 한번 얘기해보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추측이니까.
그래서 진짜 빌 게이츠가 이런 예언을 했었는데 정말 현실화 될지도 좀 두렵고, 그리고 이제 이번 주에 우리나라의 빅테크인 카카오 야심차게 AI 비서를 공개하긴 했는데 아직까지 AI 에이전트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반응이 이제 많이 안 좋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뭐 카카오를 안 좋게 말하는 건 아니고 실제로 이제 반응을 보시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카카오톡 그룹 단체방에 AI 이 메이트 카나라는 애가 들어와 있어가지고 이제 카나한테 야, 단톡방 요약 좀 해줘, 이런 기능들, 약간 챗GPT가 이제 카톡방에 들어와 있는 거죠. 이렇게 귀엽게 생긴 카카오 캐릭터가 이제 올해 연말 본격 출시된다고 하는데 이제 개인 카톡방에서도 AI mate 나나가 일정도 알림해주고 알아서 장소도 추천해주고 한다는데, 약간 이제 조금 미국의 이런 오픈 AI나 마이크로소프트나 이런 기술이 많이 앞서간 기업들을 보다가 이걸 보니까 이제 댓글도 보니까 기능이 아직 너무 못 따라가는 것 같다, 그렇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아직은 제가 앞에 거창하게 소개해드린 AI 에이전트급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친숙한 챗GPT 같은 그런 느낌, 단톡방 도우미 챗봇 같은 약간 느낌인데 이런 것들도 고도화되면은 무시무시해지겠죠. AI 에이전트. 예를 들어서 제 개인 톡방에 제가 대화했던 내용을 다 인식한 다음에 제 어떤 패턴이나 이런 걸 인식해서 먼저 막 뭔가를 제안해 줄 수도 있고, 대화 맥락이나 일정, 스케줄, 행동 패턴 다 분석해서 뭔가 할 수도 있을 텐데 아직은 그런 기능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보면서 아, 결국은 개인정보 이런 이슈가 진짜 문제가 되겠다 싶긴 합니다. 제 모든 정보를 넘겨줘야 되니까 카톡 요 비서한테. 그래야 이 진짜 AI 에이전트급의 기능이 나올 테니까 아마 이런 것들 반발감 느끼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모든 기록을 다 넘겨줘야 되니까. 아무튼 이런 것도 한국에서도 열심히 하고 있다 이런 거고. 근데 샘 알트만도 말했지만 이 AI 에이전트 간의 수준 격차가 많이 벌어질 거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빅테크들도 많이 따라가고 있긴 한데 미국에서도 격차가 벌어질 정도니까, 그래서 오픈 AI는 자기들 자신 있다 이렇게 호언장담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오픈 AI 같은 애들이 지금 치고 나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빅테크들도 다 준비하고 있긴 한데 샘 알트만은 이제 그 와중에서 빅테크들 사이에서도 격차가 많이 벌어질 거라고 자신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앞서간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AI 에이전트가 이제 지금 점점 이제 11월 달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스타트 끊어가지고 막 점점 이제 가시화 될 것 같은데 아마 오픈 AI도 그 전후로 발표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챗GPT가 지나가고 이제 AI 에이전트가 엄청 익숙한 시대가 열릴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기술 리서치로 유명한 가트너가 선정한 2025년 10대 기술 트렌드 중에 9개가 무려 AI고요. AI 중에 첫 번째로 찝은 게 AI 에이전트입니다. 그 정도로 지금 확실히 이쪽 AI 트렌드에서는 이 AI 에이전트가 화두이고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맛보기 정도로 우리 같이 공부해보자 가져왔고, 이제 점점 관련된 자료들도 많이 나올 것 같고 사례들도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가트너가 2028년부터는 AI 에이전트가 업무의 최소 15%를 자율적으로 처리할 것으로 예측한대요. 야, 이거 저도 이제 예시 영상들을 몇 개 봤는데, 그러니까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회사에서 보시는 그런 단순 업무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 대부분은 AI 에이전트가 이제 대체할 것 같아요. 진짜로 업무 중에 루틴하게 보내시는 이메일 같은 거나 일상에서 하는 어떤 단순한 작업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그냥 AI 에이전트가 맡아서 해줄 것 같습니다. 그런 시대가 본격 가속화 될 것 같고 투자 아이디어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 그럼 어떤 기업들이 또 계속해서 주목을 받을까, AI 에이전트 시대에. 그래서 이제 퀄컴이라는 기업도 이번에 행사에서 되게 강조한 게 이제 AI 에이전트 시대가 온다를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플리케이션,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스마트폰에 앱이 깔려 있는데 앱의 시대가 가고 이제는 AI 에이전트가 주도하는 시대가 온다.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이해가 됐었는데, 기존에는 앱을 켜서 앱에서 제공해주는 대로 해야 됐었는데 이제는 굳이 우리가 앱에 들어갈 필요 없이 그냥 AI 에이전트한테 야, 뭐 올해 거래 내역 좀 보여줘봐 하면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제가 보기 쉬운 형태로 요약을 해준다는 겁니다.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땡땡 은행 이런 데 들어가서 보시잖아요. 이제 더 이상 그런 어플에 들어가는 일이 없이 제가 뭐 소몽 AI 에이전트 딱 눌러가지고 걔한테 말하면 걔 원하는 대로 다 거래 내역, 이체 내역, 제 지금 주식계좌 수익률 그런 거 다 보여주니까 심지어 증권사 앱에도 들어갈 필요도 없고 완전히 모바일 이용하는 방식의 혁신이 일어날 거라는 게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앱 개발하시는 방식도 완전 달라질 것 같고 앱 이용하는 것도 달라질 것 같긴 합니다. 유튜브 보시는 것도 지금 예를 들어서 유튜브 앱을 틀어가지고 소수몽키 구독 검색해가지고 라이브 들어오시잖아요. 그게 아니고 그냥 AI 에이전트한테 음성이든 채팅으로 지금 소몽 라이브 들어가죠 하면 그냥 바로 들어가는 거죠. 그냥 앱을 거치지 않고 완전히 방식이 바뀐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제 AI 에이전트가 알아서 그냥 제가 원하지도 않아도 8시에 딱 소몽 라이브 틀어줄 수도 있겠죠. 똑똑해지면은. 그래서 스마트폰 혁명 때와 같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퀄컴의 CEO가 AI 에이전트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고요. 이제 팀쿡도 AI 에이전트라는 이름은 안 썼지만은 이제 애플 인텔리전스 같은 말입니다. 이미 생활을 바꿨다. 지금 팀쿡이 월요일날 출시 예정인데, 그리고 연내 혹은 내년 초까지 이제 애플의 AI 비서, AI 에이전트 출시할 예정인데 지금 내부적으로 써보고 있는데 생활 방식이 완전히 바뀔 정도로 엄청나다. 이렇게 또 호언장담을 했어요. 한번 기대해봐야겠죠. 지금 애플 팀쿡이 조금 늦더라도 제대로 만들어서 출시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좀 기다려봐야겠죠. 또 이게 애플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AI 에이전트 이슈가 나와가지고 한번 정리해봤고요. 오늘 어떻게 보면 맛보기 정도 소개드렸는데 아마 이 얘기 진짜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제 챗GPT 다음으로 AI 에이전트라는 게 또 뭔가 나오려나 보다. 빅테크들이 지금 거기에 이제 돈을 쏟고 관심을 가지고 먹거리로 삼고 있구나. 샘 알트만은 심지어 AI의 이제 킬러 컨텐츠, AI로 본격적으로 돈 벌어들이는 모델은 AI 에이전트라고 말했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AI 시대가 챗GPT에서 막을 내리는 게 아니고 그 다음 다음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엔비디아 주가가 막 꺾인다거나 이렇게 호언장담하기가 많이 올랐으니까 끝이다라고 하기에는 AI 에이전트라는 저런 계속되는 다음 차세대 모델들이 나오면서 계속 계속 이런 빅테크들의 투자도 이어지고 AI 수요도 커지고 데이터 센터나 반도체나 이런 것들의 실적들도 잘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돌아오는 주에 또 빅테크 실적들이 이어지는데 그것도 다음 주에 같이 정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AI 최종 승자가 누가 될지 몇 개 골라서 모아가시는 거 좋을 것 같고, 나는 모르겠어요, AI 좋은 건 알겠는데 누가 될지 모르겠어요 하시면 나스닥 ETF 모아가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진짜로. 저도 그래서 머리 아플 땐 그냥 나스닥 분할 매수를 합니다. 돈이 없다 그러면 소수점 투자라도 1,000원이라도 있을 때 나스닥 사놓으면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요 안에 어차피 다 들어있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빅5 돌아오는 주 실적 발표하는데 역시 구독자 여러분들도 말씀해 주셨지만 빅테크들이 AI에 얼마나 진심인지 또 거기에 따라서 엔비디아 주가도 들썩일 수도 있고 TSMC 주가도 들썩일 수도 있고 나스닥이나 S&P 500 주가도 들썩일 수 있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드디어 미국 금리 인하 사이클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계산해 보니까 무려 2년 6개월 만인데요. 2022년 3월부터 2024년 9월까지 이 금리 인상 사이클이었고, 이제 금리가 내려오기 시작하는, 여기 제가 이제 보여드린 그림에 따르면 요 구간 금리 인하에 해당하는 구간인데요. 이제 아무래도 가장 우리 투자자 관점에서 궁금한 거는 금리 인하 이런 사이클에는 어떤 주식을 얼마만큼 사는 게 좋을까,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것들을 담아놓은 게 제가 올해 출시한 소몽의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고요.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요즘 또 경기 둔화 우려, 중간중간 변동성도 커지는 구간인데 이게 지금 증시가 조정을 받고 있는지 진짜 위기가 시작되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스스로 구분하고 싶을 때가 있으실 겁니다. 누구는 이렇다고 하고 누구는 저렇다고 하니까 지금 뭔가 진짜 시장 조짐이 좋지 않은가를 판별해주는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위기 예언가 지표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소몽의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금리 인하 사이클과 또 중간중간에 찾아오는 조정장에서 스스로 이제 찐 위기인지 가짜 위기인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들을 제가 요 미국 주식 마스터 클래스에 담아놨으니까 나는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공부해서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영상 더보기와 댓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미국 주식 투자를 10년 가까이 해오면서 구독자분들이 어떤 것들을 특히나 궁금해하시고 도움을 필요로 하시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실전 투자에 꼭 필요한 내용 위주로 이 강의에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더보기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한번 살펴보시면 투자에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